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사무실 그리고 현장 리뷰 영상이 아닌 현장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파벽돌 시공을 셀프로 한번 해보려고 현장에 왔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파벽돌 장인이냐, 그게 아닙니다. <laughs> 작업자분을 섭외를 했는데 지금 현장이 거리가 멀다 보니까 오시기가 좀 어렵고 일정 맞추기 어려웠어요. 뭐 파벽돌 붙일 양들이 굉장히 많다면 제가 분명히 어떻게든 기술자분을 섭외해서 작업을 했겠지만 파벽돌을 붙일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저희 사무실에 있는 김정권, 저희 김 실장님이랑 같이 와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파벽돌 시공을 해보려고 합니다. 응원해주세요. 그러면 파벽돌 시공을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준비물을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죠? 밑에 한번 보실게요. 파벽돌을 붙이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준비물들이 필요해요. 첫 번째로 파벽돌입니다. 이게 두께가 굉장히 얇아요. 그러니까 벽돌처럼 두께가 두껍지 않고 이렇게 얇기 때문에 가정이나 실내에 시공할 수 있는 벽돌입니다. 제가 선택한 벽돌은 이 질감은 매트하고 이런 패턴은 약간 빈티지스러운 파벽돌을 선택을 했고요. 폭은 6cm입니다. 그리고 가로 길이는 19cm. 직사각형 모양의 파벽돌을 시공을 할 거고, 색상은 화이트. 당연히 파벽돌을 시공을 한 다음에 줄눈도 화이트 줄눈을 넣어야 되겠죠. 두 번째로 파벽돌을 붙이기 위해서는 본드가 필요합니다. 옆에 있어요. 본드는 흔히 많이 쓰는 세라픽스 본드예요. 타일 본드죠. 타일 본드인데 파벽돌도 붙이기에 그렇게 까다롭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그냥 타일 본드를 가지고 왔고, 제대로 붙이려면 시멘트랑 이렇게 진짜 벽돌 쌓을 때 하는 것처럼 시멘트와 모래를 섞어서 시공을 해야 되는데, 요건 가정용이고 그리고 물이 닿지 않는 공간이기 때문에 타일 본드로 써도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아서 셀프 인테리어 하실 때는 이 타일 본드로 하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세 번째로 이게 뭔지 아시나요? 화장실 타일과는 다르게 이 파벽돌은 이 줄눈이 넣기가 좀 까다로워요. 그래서 벽돌과 벽돌 사이에 줄눈을 밀어 넣을 수 있도록 줄눈을 넣는 기구인데, 이 철물점에서 가면 이거 얼마 안 합니다. 이거 얼마죠? 대략 그냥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걸 어디다 쓰느냐, 한번 저희가 일단 파벽돌을 붙이기 전에 영상을 찍은 게 아니라 살짝 붙여놨는데 보실까요? 저희가 미리 파벽돌을 시공을 조금 해놨어요. 이제 소개해드리는 영상 전에 작업을 좀 미리 해둔 건데, 보시면은 파벽돌과 파벽돌 사이가 이렇게 비어있죠. 이 비어있는 부분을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기구를 통해서 줄눈을 이렇게 밀어 넣어주는 거예요.
시멘트를 이런 바구니에 받아서 이런 식으로 밀어서 넣어줄 수 있게끔 나오는 그런 기구입니다. 이런 기구도 폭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9mm, 10mm 정도 돼 보이고 두꺼운 것도 있고, 이거는 철물점마다 다양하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 줄눈 사이즈를 선정을 하실지를 미리 정하신 다음에 이 기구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파벽돌을 붙일 공간이 딱 일정하지 않잖아요. 이 파벽돌을 여기다 붙이는데 여기는 19cm인데 여기는 짧으면 이 파벽돌을 절단을 해줘야 되겠죠. 절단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라인더입니다. 저희는 사무실에서 쓰는 충전용 마키다 그라인더를 가지고 왔는데 전기로도 작동되는 게 있고 이렇게 배터리형인 것도 있어요. 일반적으로 가정에는 이런 그라인더가 없겠죠. 하지만 파벽돌 시공을 하려면 어쨌든 이런 장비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날은 돌을 자를 수 있는 돌날을 껴주시면 되고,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타일 자르는 날, 돌 자르는 날, 쇠를 자르는 날. 근데 타일을 자르는 날이나 돌 자르는 날, 이 두 가지는 혼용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쓰시면 되고, 쇠를 자르는 날만 안 끼시면 돼요. 다섯 번째로는 줄자와 연필입니다. 줄자와 연필이 왜 필요하느냐? 파벽돌을 붙이기 전에 파벽돌 두께와 그리고 줄눈 두께에 맞춰서 표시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파벽돌을 일정하게 붙일 수 있고 파벽돌을 다 붙이고 났을 때 일목정연하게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줄자와 연필을 어떻게 쓰는지 보여드릴게요. 그 전에 여섯 번째 준비물, 체크를 할 수 있는 나무 판 같은 게 하나 있으면 돼요. 그냥 이렇게 뭔가 표시를 할 수 있는 딱딱한 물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쓰는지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 구간이 이렇게 있어요. 저는 파벽돌을 6cm짜리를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 6cm짜리 파벽돌이 붙고 여기서부터 요만큼 아까 전에 줄눈이 들어간다고 했었죠. 줄눈 간격을 떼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부터 파벽돌이 붙고 또 줄눈 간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또 파벽돌이 붙고, 이렇게 파벽돌을 붙이는 거를 나열을 한다 보면 정확한 치수들이 나올 거예요. 이 치수를 이렇게 체크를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줄자로 체크를 하는 거예요. 제가 시공하려는 파벽돌은 6cm, 그리고 저는 줄눈을 15mm를 넣을 거니까 75mm. 그럼 체크를 이렇게 해야 되겠죠? 75mm, 150mm, 225mm, 그리고 300mm. 이런 식으로 파벽돌, 줄눈, 파벽돌, 줄눈, 파벽돌, 줄눈 들어가는 순으로 체크를 좀 해줍니다. 왜 또 체크를 해주느냐? 파벽돌을 붙일 공간을 보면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 거실 확장하면서 기존에 있던 내력벽이라고 표현을 하죠. 날개벽들이 철거 안 되는 벽이었어요. 그래서 도배 마감 아니면 필름 마감을 했어야 되는데 저는 파벽돌로 포인트를 주려고 생각을 해서 시공을 하게 됐습니다. 파벽돌은 이제 천장에서부터 이 바닥까지 전체적으로 다 시공을 해야 되는데, 이 파벽돌의 간격이 이렇게 표시가 안 돼 있으면 사실 파벽돌을 이렇게 수직으로 붙이기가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파벽돌과 줄눈, 파벽돌과 줄눈 원하는 사이즈대로 체크를 했던 이 판이 있으면 편리합니다. 파벽돌이 들어가는 구간에 맞춰서 아까 전에 미리 표시를 했었죠. 이 끝에부터 여기까지는 파벽돌, 그리고 요만큼은 또 줄눈. 그래서 요걸 아까 전에 제가 체크를 했던 거를 그대로 여기 체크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바닥까지 쭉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벽에 체크를 했으니까 왼쪽 벽에도 체크를 해야 되겠죠. 왼쪽 벽에도 똑같이 체크를 해줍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표시가 되어 있고 왼쪽에도 표시가 되어 있겠죠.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이 반듯한 줄자로 선을 이렇게 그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선을 그었다고 치면 오른쪽과 왼쪽이 수평을 이루겠죠. 그럼 거기에 맞춰서 파벽돌을 한 장 한 장 한 장 붙여주면 되는데, 파벽돌을 붙여주고 다시 요만큼 매지선 들어가고, 다시 또 여기 파벽돌 붙여주고 여기 매지선 들어가고, 저희가 이제 선을 일자로 그었다면 거기에 맞춰서 파벽돌을 시공을 하면, 이런 식으로 시공을 한다면 간편하겠죠. 이렇게 파벽돌을 시공하기 위해서 준비물들을 함께 알아봤는데요. 그럼 이 준비물들을 가지고 시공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바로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파벽돌을 다 붙였습니다. 박수! 지금 벌써 이제 깜깜해졌는데요. 파벽돌을 붙이다 보니까 벌써 밤이 됐습니다. 하지만 <laughs> 매지를 넣어야 되겠죠? 이제 매지는 저희는 기술자가 아니니까 넉넉 잡아서 한 뭐 2시간에서 3시간 컷 정도 생각하고, 지금이 한 지금 7시 맞나요? 7시? 그러면 한 10시 정도 영상 저희가 이제 빠르게 한번 돌려봤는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게 기술자분들도 정말 엄청 오래 걸릴 거예요. 하지만 비기술자인 저희들이기 때문에 더 오래 걸렸다고 생각이 들고, 이제 매지를 넣을 건데 매지 넣는 법 빨리 알려드릴게요. 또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줄눈을 넣기 위해서는 줄눈제가 필요하겠죠? 저희가 선택한 거는 이제 외장용 백색이에요. 쌍곰 거고 줄눈 시멘트입니다. 색상은 하얀색이고 이제 벽돌과 벽돌 사이에 넣는 시멘트입니다. 얘를 이제 개봉을 해서 이제 물이랑 희석을 하면 되는데 그 비율은 뒤쪽에 나와 있습니다. 타일 한 포당 물을 2.0에서 2.8리터 정도 넣으면 돼요. 가사시간 1시간, 1시간에 쓰라는 것 같습니다. 타일 붙임, 타일을 붙일 때도 쓰네요. 그리고 벽돌 조적 충분히 양생 후 쓰라.
줄눈용 흙손으로 충분히 눌러 시공. 이게 아까 전에 제가 가지고 있었던 줄눈용 흙손이죠. 이게 바로 줄눈용 흙손입니다. 줄눈용 시멘트랑 물을 이제 저기 나와 있는 사용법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섞은 건데, 이게 이제 농도가 일반 타일 줄눈처럼 이렇게 뭐 묽지가 않아요. 이렇게 흩날립니다. 얘네들을 어떻게 넣느냐? 저희는 지금 현장이기 때문에 현장에 있는 거를 아무거나 좀 쓸 거예요. 저 줄눈 시멘트를 여기다 담아서 이 흙손으로 밀어서 벽돌과 벽돌 사이에 넣을 건데, 이제 뭐 이런 받침대와 이런 흙손이 있으면 좋습니다. 뭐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이 받침대가 가벼운 게 좋아요. 이 받침대가 무거우면 이 팔로 이렇게 들어야 되기 때문에 아주 덜덜거립니다. 그래서 이 받침대도 가벼운 거 꼭 추천해 드릴게요. 여기다 덜어볼게요. 충분히 잘 섞었으니까 요거를 이렇게 많이 욕심내지 마세요. 욕심을 내면 낼수록 무거워요. 저는 뭐 좀 욕심 낼게요. 세 번 정도 푸면 이게 굉장히 무거워요, 생각보다. 이 밑에 받침대가 충분히 좀 가벼워야지 쓸만합니다. 이렇게 딱 대고 최소한으로 딱 들어갈 만큼만. 너무 이렇게 많이 밀면 안 돼요. 너무 많이 밀면 얘네들이 또 바닥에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거를 넣기 전에 떨어진 애들을 안 쓰는 게 아니라 계속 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바닥에다가 뭘 하나 대놔야 돼요. 이렇게 넣다 보면 이렇게 바닥에 떨어지죠. 요런 애들도 다시 써야 되니까 밑에다가도 하나 뭐 대놓을게요. 여기는 현장이기 때문에 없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석고보드인데, 석고보드 합판을 요 밑에다 이렇게 대드릴게요. 쓰면서 줄눈이 떨어졌을 때 얘를 다시 퍼가지고 다시 좀 깨끗하게 쓸 수 있겠죠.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왼쪽 팔로는 받치고 다리를 벌린 다음에 이렇게 잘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최소한으로 많이 많이 할 필요 없어요. 조금씩 조금씩 적당히 넣고 최대한 흘리는 게 많이 없게끔 해야 돼요. 흘리는 게 많으면은 계속 왔다 갔다 해서 힘듭니다. 최소한으로 이렇게 적당히 꾹꾹 마지막에 꾹 눌러줘야 돼요. 그래야지 요 사이에 꽉 찹니다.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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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보이시나요? 일단 가루로 먼저 넣어놓고 세로는 추후에 넣어도 돼요. 조금 더 넣어볼게요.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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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다 넣었으면 여기다 다 털어놓고 여기 밑에 있는 애들을 다시 쓸어 담아서 여기다 다시 올리는 거예요. 밑에 아까 전에 제가 넣다가 떨어진 애들을 다시 이렇게 쓸어 담아서 다시 여기다 놓고 계속 재활용을 하는 겁니다. 버리는 게 아니에요. 다시 넣고 다시 또 이런 식으로 넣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많이 얘를 한 번에 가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들어갈 만큼만 적당히 흘러내리는 게 별로 없게끔. 오케이! 줄눈 시공도 해볼까요?
전문가들이 이제 이 영상을 보신다면 분명히 이제 아, 쟤네들이 지금 뭐 하는 거지 라고 이제 분명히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그렇게 뭐 오해하지 마시고, 저희들이 뭐 이제 일반인보다는 조그만한 더 지식이 있기 때문에 그 지식을 조금 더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 이 영상을 보시면서 뭐 간단하게 뭐 파벽돌, 뭐 타일 이렇게 아무나 그냥 붙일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당연히 기술자분을 부를 때는 불러야 되겠죠. 하지만 이제 뭐 간단하게 집에 분위기 좀 바꾸고 싶고 이러면은 충분히 혼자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은 이유고요. 제가 이제 간혹 가다가 계속 현장에서 좀 저희가 할 수 있는 거, 일반인도 쉽게 접할 수 있는 일들은 한번 제가 셀프 인테리어 식으로 영상을 계속 제작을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사실 현장에서 눈치가 굉장히 많이 보여요. 이제 기술자분들이 아니, 저 카메라 들고 뭐 하는 거야 라고 이제 하는데, 제가 뭐 그런 부분은 이제 제가 이겨내야 될 부분이니까 이제 그런 걸 제가 최대한 감내하면서 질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요즘 좀 상승 곡선이 아닙니다. 안녕.